자, 오늘 뉴스장터는 정규 앨범 발매를 앞두고 있는, 컴백을 앞두고 있는 대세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기분 좋은 소식, 기쁜 소식을 전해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기분 좋은 소식은 이겁니다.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매달 한 차례씩 빅데이터 분석 결과를 발표하지 않습니까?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3월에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1위를 차지했는데 15개월 연속 1위를 차지했다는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는데요. 스타뉴스 보도에 따르면은 15개월 연속 넘버원이다. 임영웅 3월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1위를 차지했다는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 대단합니다. 자, 또 다른 보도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트로트 가수 부문 15개월 연속 1위다라고 하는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는데 제목이 재밌네요. 스포츠조선의 보도인데요. 임영웅을 뛰어넘을 트로트 가수가 과연 있을까? 없다는 얘기입니다. 15개월 연속이면요, 1년하고도 3개월 동안에 1위를 지키고 있는 거예요. 굳건히 지키고 있기 때문에 트로트 가수 중에서는 넘버원이다. 임영웅을 뛰어넘을 수 있는 트로트 가수는 없다 이겁니다. 당분간은. 그만큼 임영웅이 대세 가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대단합니다. 또 다른 보도를 보도록 하겠는데 랭킹의 왕이다 임영웅. 3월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1위를 차지했는데 재밌네요. 2위는 박군이네요. 트롯신이 떴다의 준결승 올라갔던 특전사 출신 최근에 방송인 한영과 8살 연상의 한영과 결혼키로 해서 엄청난 화제를 몰고 다니는 가수 박군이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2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이네요. 박군도 대단합니다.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한국기업평판연구소의 트로트 가수 분야 브랜드 평판 지수인데요. 임영웅이 1위, 2위가 박군, 3위가 이찬원이네요. 자, 이렇게 차이가 1, 2위도 많이 좁혀졌네요. 박군의 인기가 지금 많이 올라왔다는 증거인데요. 2위와 3위는 또 격차가 있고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임영웅이 3월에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1위, 박군이 2위, 3위가 이찬원, 4위가 영탁이네요. 영탁이 최근에 전복 먹으러 갈래라고 하는 신곡을 발표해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 덕에 영탁이 음원 사재기 등으로 엄청나게 어려움을 겪다가 인기가 추락하지 않았습니까? 다시 회복하고 있습니다. 영탁이 4위입니다. 그리고 정동원이 5위고요. 장윤정이 6위고 나훈아가 7위입니다. 장민호가 8위고요. 홍진영, 컴백을 선언했던 홍진영이 9위네요. 대단합니다. 그리고 진성, 강진, 설운도가 10위고요. 미스트롯 시즌2에서는 은가훈이 13위로 1위네요.
양지은이 없네, 안 보이네요. 그리고 김희재가 14위고요. 송가인이 15위입니다. 미스트롯 시즌 1에 진을 차지한 송가인은 많이 떨어졌네요. 그리고 미스트롯 시즌 2에서 2위 선을 차지했던 홍지윤이 17위예요. 오히려 은가은이 더 높은 지금 인기를 끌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겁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라는 것은 소비자와 브랜드의 연결고리다. 말하자면은 팬과 가수의 연결고리인데 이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인기 순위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인기 순위는 소비자가 만든다. 브랜드 평판이라는 것은 이 브랜드 평판 인기 순위는 팬들이 만드는 건데 여기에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런 순위로 지금 메디카냐 50위까지 이렇게 발표를 하고 있는데 자, 이렇습니다. 미스트롯 시즌2의 top 7 중에서는 지금 군에 가 있는 김호중을 빼고 모두 여기에 지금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현미가 25위고요. 양지은은 26위네요. 그리고 전유진은 미스트롯 시즌2에서 준결승에서 탈락했는데도 불구하고 27위예요. 그만큼 대중적 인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최백호가 28위, 나태주가 31위. 자, 이렇습니다. 김의영은 41위네요. 오유진이 42위고요. 윤태화가 46위, 강혜연이 48위 이렇게 순위가 매겨져 있는데 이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달과 좀 비교를 하면요, 이렇습니다. 3월에 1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죠. 아까 말씀드린 이런데 2월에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1위는 임영웅. 임영웅이 뭐 15개월 연속 1위를 했기 때문에 이찬원이 2위였는데 이찬원, 박군이 이제 올라온 거예요. 박군이 2월 같은 경우는 9위였네요. 9위. 결혼 발표가 화제성이 높아져서 이렇게 순위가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월입니다. 2월에는 이렇다는 겁니다. 영탁은 2월에 7위로 올라왔었습니다. 1월 같은 경우 영탁이 27위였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27위. 그런데 2월에는 7위, 3월에는 4위로 이렇게 껑충 뛰고 있습니다. 회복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전복 먹으러 갈래라고 하는 신곡 때문에 큰 히트를 치고 있어서 인기가 회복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렇습니다. 자, 1월, 2월, 3월에 이렇게 임영웅은 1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고 이찬원은 1월에 2월에 2위 했다가 3위로 떨어졌고요. 영탁은 이렇게 올라갔다는 소식을 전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자, 이렇습니다.
임영웅이 오는 5월 2일에 이제 정규 앨범을 발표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격적인 이제 컴백에 들어가는데 지금 정규 앨범 발표와 관련해서 가요계가 지금 태풍의 눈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가요계를 뒤흔들어 놓는다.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이다. 대체 불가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할 것이다. 쓸 것이다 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동안에 8개월 동안에 정규 앨범 준비를 위해서 일체의 방송 활동을 하지 않지 않았습니까? 연말에 KBS 특집 임영웅 콘서트를 제외하고 시상식에 참여한 것을 빼놓고 일체의 방송 활동을 자제하고 정규 앨범에 몰두해왔던 이 정규 앨범이 오는 5월 2일 발매되면서 공식적으로 임영웅 컴백을 하게 됨에 따라서 지금 임영웅의 컴백은 태풍의 눈이다. 가요계를 강타하고 있다. 강타할 것이다. 그리고 가요계를 뒤흔들어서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게 임영웅의 정규 앨범 컴백이에요. 그 임영웅이 트로트 가수 부분에 3월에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15개월 연속 1년하고도 3개월 동안에 굳건히 1위를 지키고 있다는 기분 좋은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대단합니다. 어쨌든 임영웅이 지금 공식적인 활동을 하지 않는 상황에서도 이렇기 때문에 가수 분야에서 3위 그리고 스타 부분에서도 3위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가수 전체 부분에서도 그동안에는 1위, 2위 이렇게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이 정규 앨범을 들고 공식적으로 컴백을 하게 되면은 가요계의 어떤 태풍의 눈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지금 평가 예상을 하고 있는 게 대세 가수 임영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오늘 뉴스장터는 3월에 가수 분야, 트로트 가수 분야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15개월 연속 1위를 차지했다는 기분 좋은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